메이저 어떤 메이저예요? 그게 중요해요.
시즌 다승왕이 메이저도 포함하면 안 돼요?
와. 로 할래요.
되게 고민되는데요.
메이저 일 승, 시즌 다승왕.
저는 메이저 일 승이요. 한 번도 메이저를 우승해 본 적이 없고 또 아무래도 일반 다른 대회보다도 메이저 대회잖아요. 더 역사가 깊고 한 대회라. 저는 메이저 일 승 하겠습니다.
어렵다.
그죠?
다승. 다승하다 보면 한 번 걸릴 것 같아요.
음.
네.
와, 메이저 어떤 메이저예요? 그게 중요해요. 유에스 오픈이 될 수 있는 거예요? 아, 저 그럼 메이저 일 승 할래요. <laughs> 다승은 또 그 다른 때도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메이저는 기회가 잘 안 오니까.
지금 시즌 다승왕이요. 네. <laughs> 어, 메이저 우승도 워- 뭐 당연히 의미가 깊겠지만 저는 지금 음, 우승 승수를 좀 쌓으면서 뭔가 자신감을 좀 더 얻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네, 저는 다승왕을 하고 싶어요.
메이저 일 승.
메이저.
네, 메이저 일 승. 다른 대회도 물론 우승하면 좋은데 메이저가 더 뜻깊을 것 같고 더 뿌듯할 것 같아요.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돌아봤을 때 메이저는 정말 어려웠고 그리고 어, 어떠한 운이나 이런 거랑 필요 없이 정말 단단해야지 우승할 수 있는 코스더, 코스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더 기쁠 것 같아요. 네.
아, 다승왕. 어, 우선 메이저는 한번 해본 적도 있고요. 메이저의 그런 큰 영광 같은 것도 물론 알지만 제가 일 년에 엘피지에이에서는 이 승 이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예. 그, 그때 당시에 이제 아시안 투어랑 한국 투어랑 같이 하는 스윙잉 스커트를 우승해서 일 년에 삼 승까지는 해봤지만은 엘피지에이 무대에서는 이 승 이상은 해본 적이 없어서 그게 조금 더 뭔가 하고 싶을 것 같아요.
메이저 일 승이요. <laughs> 어, 제가 일단 열네 번 이제 프로 전향 후에 우승을 했는데 어, 딱 일곱 번 반절이 지금 메이저 우승이에요. 뭐 일본에서 두 번, 미국에서 두 번, 한국에서 세 번 이렇게 있는데 일 승을 메이저로 한 번 더 채워서 반 이상이 메이저 대회가 우승을 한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몇 개 우승한 건데요, 그러면? 일곱 번이 우승한 거예요? 열 번 우승한 거예요? 아니면 다섯 번 우승한 거예요? 상관 있어요, 저는. 근데 넘버에 따라 틀려요, 저는. 메이저 제가 고를 수 있어요? 내가 그 메이저 데리고 가져갈게요.
메이저?
인변이랑 소연이랑 옆에서 너무 다 잘해. 내 옆에서 지금 다 유에스 오픈 우승자밖에 없어, 지금.
와.
시즌 다승왕이 메이저도 포함하면 안 돼요? 저 시즌 다승왕이요.
시즌 다승왕 왜요?
네. 시즌 다승왕을 하면 그래도 한 오, 육 승은 했다라는 거고 Player of the Year도 받는 거고 <laughs> 여러 가지를 더 많은 타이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메이저는 기회가 되면 또 세 개 연속하는 날이 오겠죠.
되게 고민되는데요. 다승하다 보면은 메이저 하지 않을까요? 다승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다승하면은 전 분명히 메이저도 할 것 같아요.
아, 네.
꼭 메이저를 빼, 빼야 돼요.
네, 메이저 있어요.
아, 그럼 저는 메이저 우승.
그래서.
메이저는 그만큼 compe, competition도 강하기 때문에 어, 항상 모든 대회는 선수들이 잘 준비해서 오지만 메이저 대회는 prestigious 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그만큼 그 영광을 좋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메이저 대회 우승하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어, most win in season.
어, 그래요?
예. 왜냐면은 올해라면은 저도 지금 뭐 작년에가 신인이었지만 지금도 이렇게 엘피지에이 세계 지금 하는 중이잖아요. 막 처음 약간 초반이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 그냥 노멀 시합 많이 이겨서 딱 준비될 때 메이저를 딱 이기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막 처음부터 메이저 막 이기면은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어, 아니요. 저는 왠지 느낌에 그냥 다 많이 우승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엘피지에이에서 우승을 못했으니까 왠지 그래도 하나 하는 <laughs> 것보다는 좀 많이 하고 이제 좀 자신감을 얻어서 그 다음에 뭔가 step by step으로 메이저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와, 메이저로 할래요.
메이저.
네, 메이저로 할래요. 시즌 다승왕도 아, 탐나는데 더 메이저는 하기 힘들다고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게 뭐 코스도 그렇고 모든 선수들이 뭐 여기저기 전 세계에서 오기도 하고 모두가 정말 잘해보려고 하는데 그 속에서 일 등을 한다는 건 정말 모두에게 더 박수를 받을 수 있는, 그리고 제 명예도 그렇고 정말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그 부분이.
아, 저는 시즌 다승왕일 것 같아요. 제가 엘피지에이에서 우승이 육 승인데 되게 많은 분들이 어, 생각보다 되게 우승을 못했네 라고 많이 하세요. 제 생각에는 제 커리어 그걸 보면은 top 파이브가 조금 많았어서 되게 많은 분들이 우승 가시권에 있다가 떨어진 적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고, 근데 저 또한도 제가 우승할 수 있는 찬스가 어, 있었던 거에 비해서 우승 확률이 좀 낮은 선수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승을 한다는 거는 또 그만큼 우승 확률이 높다는 선수이니까, 아니, 증거이니까. 그러니까 메이저 우승도 너무 좋은데 다승도 한번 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.
네, LPGA Korea 유튜브 구독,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